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빛의 메시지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선한 도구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한 남자가 호숫가에서 거울을 들고 서 있는 어부를 보았습니다. 신기하게 여긴 남자가 다가가 물었죠. 실례합니다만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어부가 대답했습니다. 낚시 중입니다. 남자는 의아해서 되물었습니다. 거울로 낚시를요. 그러자 어부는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며 이건 제가 새로 발명한 방법인데 이걸로 곧 큰 돈을 벌 겁니다. 호기심이 생긴 남자가 물었습니다. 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부는 말했습니다. 물론이죠. 하지만 먼저 이백 달러를 내셔야 합니다. 낚시광이었던 남자는 주저없이 이백 달러를 건넸습니다. 자, 이제 알려주시죠. 어부는 거울을 물속으로 비추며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거울로 빛을 반사시켜 물고기들의 눈을 부시게 하는 겁니다. 빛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는 물고기를 손으로 건져 올리면 되죠. 그 말을 들은 남자는 어이가 없다는 듯 말했습니다. 말도 안 돼요. 그런 식으로 낚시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몇 마리나 잡으셨습니까? 어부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손님께서 오늘 다섯 번째십니다. 어리석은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이 헛된 빛에 현혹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요한복음 아홉 장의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세상의 유일한 빛이시며 만약 당신이 그 빛을 놓친다면 이 생과 내세에서 살아갈 가치가 있는 모든 것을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신성한 빛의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맹인을 고치신 사건이죠. 성경에 기록된 모든 기적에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요한복음 아홉 장의 메시지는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빛을 거부하는 것은 모든 개인과 가정, 교회와 나라의 도덕적, 영적, 경제적, 정치적 재앙을 가져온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어떤 분들은 눈을 뜨고 있지만 보지 못하는 영적인 맹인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볼 수는 있지만 기만과 거짓 속에서 비틀거리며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성공을 찾아 헤매지만 결코 찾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진정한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유일한 계시의 빛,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와 함께 요한복음 아홉 장 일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요한복음 아홉 장에 나타난 신성한 빛의 계시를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이 함께 주님을 찬양합시다. 먼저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단 한 번도 세상의 빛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인생의 가장 큰 기쁨으로부터 단절된 채 살아왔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을 들여다본 적도 없고 아름답게 핀 장미꽃 한 송이를 본 적도 없습니다. 거대한 나무의 장엄함도 눈 덮인 산의 절경도 본 적이 없습니다. 졸졸 흐르는 시냇물이나 거친 강물도 벨벳처럼 부드러운 밤하늘을 수놓은 반짝이는 별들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이 땅에 태어난 첫날부터 어둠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사람은 예수님을 볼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그를 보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은 영적으로 눈먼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육신의 눈은 뜨고 있지만 영혼의 눈은 감겨 있습니다. 사탄은 여러분을 속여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관계가 필요 없다고 믿게 만듭니다. 신앙은 마음이 약한 사람들이나 갖는 것이라고 속삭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네 장 삼 절에서 바로 당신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바울은 사탄이 당신의 마음을 멀게 했다고 말합니다. 당신은 어둠의 왕자에게 세뇌당했습니다. 그는 속임수의 대가이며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다시는 행복한 날을 살 수 없고 기쁜 순간을 맞이할 수 없을 것이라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평화의 왕을 알기 전까지는 진정한 평화를 알 수 없습니다. 세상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까지는 진정한 기쁨을 알 수 없습니다. 그분의 사랑을 알기 전까지 당신의 삶은 결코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시다. 그렇다면 이 신성한 빛은 무엇일까요? 다윗은 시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라고 고백했습니다. 저를 따라 해보십시오. 주님은 나의 빛이십니다. 이 신성한 빛은 무엇이 아니라 누군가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짐을 대신 지시는 분이며 모든 문제의 해답이십니다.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알파와 오메가요, 빛나는 새벽별이십니다. 전쟁의 날에 그는 나의 요새요, 나의 구원자시요, 나의 높은 망대이십니다. 불안정한 세상 속에서 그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십니다. 배고픔의 날에 그는 생명의 빵이시며 목마를 때 그는 생수가 되십니다. 이 샘물을 마시면 세상이 주는 찰나의 쾌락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만족을 얻게 될 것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한가운데서 그는 잠잠하라, 고요하라 고 속삭이십니다. 죄의 가장 깊은 밤, 죄악의 칼날이 당신의 영혼을 베어 절망에 빠졌을 때, 사탄이 너에게는 구원이 없다고 속삭일 때, 그는 임마누엘의 혈관에서 흘러나온 피로 가득 찬 샘이 되십니다. 죄인들이 그 샘에 잠길 때 모든 죄와 더러움이 즉시 씻겨나갑니다.
아무 가치 없던 인생이 신성한 빛의 만지심으로 인해 값을 매길 수 없는 귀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는 천국의 소망이요, 지옥의 두려움이십니다. 당신의 개인적인 겟세마네 동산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그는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네 어머니가 너를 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붙들 것이요. 네 아버지가 너를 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일으켜 세우리라. 나는 영광의 주, 하나님의 어린 양, 유다의 사자, 세상의 빛이니라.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영광과 존귀를 돌립니다. 본문에서 거지는 시력을 구하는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점에 주목하십시오. 그는 직업적인 거지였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수많은 간구를 했지만 정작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이 멀었습니다. 그는 구걸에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하나님께 자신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구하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저는 이것이 오늘날 많은 신자들의 모습을 묘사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당신이 정말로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현재의 상황을 받아들이는데 너무 익숙해져서 더 나은 것을 가질 수 있다고 믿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많은 분들이 영적으로 눈이 멀었습니다. 오늘 당신이 주님께 구해야 할 것은 당신을 깨끗하게 하사 세상의 영광스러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스로를 교양 있고 부유하고 교육받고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신성한 계시가 필요한 누더기를 걸친 눈멀고 헐벗은 거지로 보십니다. 당신의 모습은 요한계시록 세 장 십칠 절에 그려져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당신은 멋진 생활을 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비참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고급차를 몰고 화려한 집에 살지만 결혼 생활은 파탄지경이고 자녀들은 폭풍 속에 지푸라기처럼 흩어져 있으며 꿈은 산산조각나고 인생은 방향을 잃었습니다. 의미 없는 원을 그리며 맴돌 뿐 기쁨도 목적도 없습니다. 당신을 위한 해답은 하나님께 당신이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곳을 지나가고 계십니다. 그분은 상한 마음과 깨진 가정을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그는 당신의 짐을 대신 지시는 분이며 형제보다 더 가까운 친구입니다. 그는 당신의 어둠 속에 있는 하나님의 빛입니다. 그를 부르십시오. 그가 당신의 해답이며 당신에게 필요한 전부입니다. 우리 신자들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무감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 신성한 빛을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 부르는 우리에게 비추어 봅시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 자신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입니까? 여기서 핵심은 그들이 잘못을 찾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을 치유할 방법을 찾고 계셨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는 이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의 잘못인지 가려내려는 사람들과 예수님처럼 치유하는 힘이 되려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치 금을 캐듯 다른 사람의 잘못을 찾아 헤맵니다. 남의 잘못을 찾고 싶을 때는 망원경이 아니라 거울을 사용하십시오. 저는 여러분이 상처받은 세상에서 치유하는 힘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매주 수많은 사람들이 산산조각난 삶과 깨진 꿈을 다시 붙들기 위해 치유의 힘을 찾아 이 예배당으로 들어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성도들이여, 우리가 바로 그 치유의 힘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러한 존재가 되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왜 고통받을까요? 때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면서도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고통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셨는데도 계속 기도만 하고 있다면 당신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이미 안다면 기도를 멈추고 그것을 행하십시오. 우리는 어리석은 선택 때문에 고통받습니다. 젊은 여성이여, 만약 당신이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한다면 평생 마음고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술에 취한 사람과 결혼하면 술주정뱅이를 집에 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가 변하겠다고 약속했어요. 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약속과 실행은 다릅니다. 그가 당신과 결혼하기 전에 변화를 증명하게 하십시오. 선택에는 결과가 따릅니다. 오늘 당신이 내리는 결정이 내일의 당신을 결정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 때문에 고통받기도 합니다. 고난의 날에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이 땅에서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게 하십니다. 마리아는 십자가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요셉은 왜 형제들에게 팔려 이집트로 가야 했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조차 십자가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열 명의 자녀를 잃었습니다. 그의 건강과 재산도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욥은 하나님과 사탄이 자신에 대해 대화를 나눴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내가 이 사람을 너무나 신뢰하기에 그를 둘러싼 보호의 울타리를 잠시 거두겠다. 그리하여 앞으로 올 모든 세대가 하나님의 은혜로 인간이 얼마나 큰 고난을 견뎌낼 수 있는지 알게 하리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욥에게는 기댈 교회가 없었고 설교를 들을 티비도 없었으며 성경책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것을 가져가신 후에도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지금 고통받고 상처받고 낙심하고 우울하고 좌절하고 지쳐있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포기하는 것이 좋아 보일지라도 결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믿음의 저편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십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어두운 밤에는 다시는 웃을 수 없을 것 같지만 당신은 다시 웃게 될 것입니다. 태양은 다시 떠오를 것입니다. 당신은 다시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탄이 당신에게서 빼앗으려 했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위에 갑절로 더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각자에게 개인적으로 찾아오셔서 당신의 어둠을 몰아내시고 당신을 새롭게 하시며 당신의 기쁨을 회복시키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신자는 횃불을 든 사람입니다. 당신은 횃불을 든 사람입니다. 저는 로마의 카타콤, 즉 초기 기독교인들의 지하 무덤에서 세 종류의 횃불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신자들을 상징합니다. 첫 번째는 불이 붙지 않은 횃불이었습니다. 그 횃불들은 약속과 잠재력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다른 횃불의 불꽃이 결코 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 단 한 줄기의 빛도 발하지 않았습니다. 지친 기독교인의 발걸음을 인도한 적도 없었고 어떤 방의 어둠도 쫓아낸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빛은 단 한 명의 신자의 마음도 따뜻하게 한 적이 없었습니다. 줄 것이 많았지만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마치 여러분 중 일부처럼 항상 약속만 하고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 불꽃 없는 횃불과 같습니다. 영적 어둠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빛을 갈망하고 있을 때 당신은 아무것도 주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본 것은 부분적으로 타버린 횃불이었습니다. 그을음 자국이 있었고 어떤 것들은 타는 열기 속에서 약간 구부러지고 뒤틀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타오르는 불꽃의 손길을 알았지만 잠시뿐이었습니다. 역경에 맞서 싸웠지만 잠시뿐이었습니다. 인색하게, 불충분하게 타올랐습니다. 어둠과 싸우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친 횃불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마치 여러분 중 일부처럼 무언가를 하고는 있지만 많은 것을 하지는 않습니다. 당신의 재능을 아주 가끔 인색하게 사용합니다. 당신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주신 사랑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기를 거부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받침대까지 다 타버린 횃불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재가 될 때까지 타올랐습니다. 완전히 소진되었습니다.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들은 어둠의 시간을 끝까지 몰아냈습니다. 그들은 어두운 지하 동굴을 빛나는 예배의 대성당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들의 빛나는 광선 덕분에 길 잃은 영혼이 회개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고백하며 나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빛으로 사도들은 로마가 정복할 수 없는 교회를 세웠습니다. 마치 여러분 중 이십 퍼센트처럼 이 어두운 시대에 최선을 다하고 거룩한 열정에 사로잡혀 아무것도 아끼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이 나라의 소금과 빛입니다. 보상의 날이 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견디십시오. 하나님께서 일어나시어 그의 원수들이 흩어지게 하십시오. 타오르십시오. 어둠의 왕자가 지옥의 뒷골목으로 도망쳐 승리한 하나님의 아들의 교회에 자비를 구걸할 때까지 계속 타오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빛이셨습니다. 그가 태어나셨을 때 베들레헴의 별이 동방박사들을 인도했습니다. 헤롯은 그 빛을 끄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로마는 그를 정복할 수 없었고 십자가는 그를 정죄할 수 없었으며 무덤은 그를 가두어 둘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위대한 정복자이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성경은 동쪽에서 서쪽에 이르는 번개와 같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번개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번쩍일 때 그것은 폭풍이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저는 하늘에서 번개가 치는 것을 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 세상의 빛이 능력과 큰 영광으로 다시 오고 계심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폭풍은 거의 끝났습니다. 그가 처음 오셨을 때는 베들레헴 마구간의 아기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시 오실 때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서 거룩한 천사들과 하늘의 군대들에 둘러싸여 오실 것입니다. 처음에는 가시 면류관을 쓰셨지만 다음에는 면류관 위에 면류관을 쓰실 것입니다. 처음에는 갈보리의 어둠 속에서 죽으셨지만 다음에는 새 예루살렘에서 그의 아버지 다윗의 보좌에 앉아 세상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 도시에는 달이나 별, 해가 필요 없을 것이니 어린 양이 친히 그 도시의 빛이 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왕이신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만약 당신에게 그가 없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시다. 이제 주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지키시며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그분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며 당신이 직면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의 믿음이 더욱 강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을 통해 더욱 밝게 빛나기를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쁘게 주실 것을 믿으십시오. 오늘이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기념하는 새로운 시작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축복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